아마 저희 농가, 농장에서 생산된 포카칩을 또 잡수시는 분들이 수만 명이 계시겠죠?
아, 산 같은데 이게 다 퇴비.
<laughs> 네, 퇴비입니다.
이야.
마늘, 양파, 감자, 뭐 배추 모든 작물에 퇴비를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 그거 뭐 빌린 거예요?
아닙니다. <laughs>
그럼 사신 거예요?
드론을 먼저 사서 방제를 하고 모든 그 영양제와 살균 살충제를 사용을 하다가 비대기가 왔다든지 작물이 덩치가 커졌을 때 흠뻑 먹여주려 그러면 이 원액 살포 해가지고는 조금 아쉬운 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광역 살포기까지 사게 됐죠.
아, 이것도 사신 거예요?
<laughs> 네, <laughs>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다
얘도 비싼가요?
이천만 원 조금 넘습니다.
이천만 원.
<laughs>
아니, 육묘장은 언제부터 운영하신 거예요?
십 년 조금 넘었습니다.
십 년.
십이 년째 됐네. 십이 년째. 이왕 할 것 같으면 남들보다 월등한 수입을 창출을 하고 어, 먹고 살기 위한 농업이 아니라 돈을 벌기 위한 농업을 한번 해보자. 농사 짓기 위한 지금 장비만 십억이 넘습니다. <laughs>
와우! <laughs> 나왔어, 십억. <laughs> 농사 하나하나마다 어떻게 농사를 지어야 되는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거고, 또 이런 궁금증이 계신 분들은 한국농수산TV 밴드에 가입하시고 질문들을 올리시면 거기 저희가 성실하게 대답을 해드리면서. 이 기계 비싸지 않나요?
주문하면 조금 가격대는 나가죠.
조금 비싸. 어, 가격대는 나가나 이걸 한 이유는?
<laughs> 어, 마늘 몇 망만 안 버리고 그 판매를 잘 할 수 있으면 기계값은 금방 나옵니다.
아, 논리가 있어.
<laughs>
<laughs> 투자한 만큼 뽑아내.
네. 주부님들 이렇게 뭐 살 때 같이 뭐 이렇게 모아서 공동구매하는 것처럼 우리 농민들도 어 내가 원하는 비분, 지금 일반 기존에 나오는 이십이 다시 팔, 오, 뭐 그 다음에 고토 붕소가 끝이거든요. 너무 작죠? 십이 대 원소가 없죠? 근데 거기에다가 그 비료에다가 우리가 원하는 십이 대 원소를 될 수 있으면 다 집어넣어서 만드는데,
아니, 이런 생각을 어떻게 하신 거예요?
원래는 제 혼자 쓰려고 만든 거죠. 근데 옆에 분들이 보시고
아, 역시 역시 슈퍼농부는 다르다니까. 혼자 하려고 했는데.
제 혼자 해서 농사 잘 지어 보려고 했는데 이게 뭐
얘기를 들어, 들어보시고 나도 나도 같이 하자 해가지고 지금 일이 점점 커지고 있는 거죠, 지금?
어, 네네네네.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니라 이제 대한민국 농민들 다 부자 되는 그날까지 뭐 다 오픈하겠습니다. <laughs>
역시 이 마음 씀씀이가 슈퍼농부답네요. 자, 우리 대한민국의 농부들이 부자 되는 그날까지 한국농수산티비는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자, 구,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팔월 삼십일까지 주문 받습니다. 빨리 주문 주세요. 네, 저는 지금 구미의 마늘 건조장에 나와 있는데요. 마치 무슨 나사에 나와 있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마치 우주로 날아갈 것 같은 뭔가가. 이게 건조기라는 건데 여기 비닐 보이시죠? 비닐. 자, 비닐과 이 크, 커다란 팬, 과연 마늘 건조에 어떠한 비밀이 있는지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이한 광경을 보고 있습니다. 이 도대체 뭡니까 이게?
어, 마늘 건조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네.
예.
주문 제작을 해가지고 이렇게 그 건조기를 만든 겁니다. 진공으로 빨아당기는 힘이 비닐을 놨었을 때 이 정도로 양쪽에서 쫙 빨아당깁니다. 바람이 얼마나 센지 한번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망이 이 정도로 달려 들어갈 정도의 바람이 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밑에도 위에도 전체적으로 다 바람이 여기서 들어가서 저기까지 다 통과를 하기 때문에 마늘 하나하나 사이에 있는 수분들이 금방 다 말, 마를 수가 있습니다.
어, 바람이 막 그냥 엄청 들어가네, 엄청 들어가. 에?
마늘이 마를 수가 없습니다. 이 정도 바람이면 어, 웬만한 수분을 갖고 있는 양파나 마늘들도 어, 며칠 사이에 보송보송하게 다 말라버립니다.
예.
이 기계가 있음으로 해서 작업을 하다 보면 하늘이 뭐 <clears throat> 갑자기 하늘에 소나기가 내린다든지 비가 와가지고 뭐 양파, 마늘 작업하시다가 그 농작물이 비에 젖어서 이렇게 상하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근데 빨리 처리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창고에 넣으셔서 그런 건조기, 강한 압력의 바람으로 해서 말릴 수 있는 건조기가 있으면 농산물 품질 저하되지 않고 마늘이나 양파 얼마든지 말려서 정상품으로 다 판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비닐을 이렇게 해가지고 할 생각을 어떻게 하셨어요?
네. 빨아 당기면 마늘, 양파든 마늘이든 사이사이로 바람이 들어가서 들어가는데 바람을 붙여서는 망 안에 속에까지 바람이 들어가질 않습니다. 하기 때문에 이제 비닐을 씌워서 진공을 만들면 이게 훨씬 더 효율적이고 빠른 시간 내에 마를 수가 있거든요.
야, 이거 진짜 good idea네, good idea. 예?
어, 농가분들 건조장이 없으셔서 어, 이렇게 말로 마늘 건조하기가 힘들고 하다고 이렇게 뭐 생대로 판매를 하신다든지 그러신 분들은 뭐 오늘 이 영상 보시고 또 많이, 예, 많이 따라 하시면 됩니다.
따라 하시면 마늘 금방 말리겠어.
예.
그죠? 야, 이게
<laughs> 이 정도로 바람이 달려 들어갑니다.
마술이, 마술이 아닙니다.
<laughs>
마술이 현실. 이야, 바람이 엄청나네. 와, 이거 그럼 직접 주문하신 거예요?
네, 주문 생산해서 만든 겁니다.
아, 이거 처음 봐요. 팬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네.
와, 이거 뭐 여섯 개 팬 동시에 돌아가면서
네, 이게 백, 이백이십 볼트로 하게 되면 바람이 이렇게 세질 않은데 삼백팔십 볼트?
삼백팔십 포트.
네, 삼백팔십 볼트로 해가지고 삼상전기를 해서 모타를 돌리게 되면 힘이 훨씬 더 강해지거든요.
어,
밭에서 비를 맞았다. 망에 담아와서 여기 넣어서 한 이틀, 삼 일 정도만 지나고 난 다음에 다시 한 부어보면 안에 마늘이 거의 다 말라 있습니다. 네.
어, 혹시 이 기계 비싸지 않나요?
주문하면 조금 가격대는 나가죠.
조금 비싸. 어, 가격대는 나가나 이걸 한 이유는?
<laughs> 어, 마늘 몇 망만 안 버리고 그 판매를 잘 할 수 있으면 기계값은 금방 나옵니다.
아, 논리가 있어.
<laughs>
<laughs> 투자한 만큼 뽑아내.
네.
아, 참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이거.
네, 요게 뭐 삼, 이렇게 삼 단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일 단 마늘 양이 안 많으신 분들은 이렇게 일 단만 제작해서 이렇게 하셔서 그냥 일 단으로 하셔도 되고요.
아, 어.
이제 양이 저희는 좀 많다 보니까 이제 삼 단으로 해서 그 요 사이즈로 해서 저온 창고에, 저온 창고 문에다가 요걸 설치를 하고, 창고 안에 그 양파라든지 마늘을 꽉 채운 다음에 뒤에 쪽문, 뒤에 바람 딸려 들어오는 문을 갖다가 여러 개 만들어주면 창고 안에 있는 그 물건들도 한 서른 평 정도 창고 안에 물건도 이걸로 다 말릴 수가 있습니다.
아, 여기 저온창고도?
예, 차, 저온 창고.
예. 깔끔하게 말랐네.
Go.